어거 같은 경우에도 역대 최고점 8만 원 가까이 올렸을 때보다 최근 저점 부근에서 거래량 더 터져주면서 현재 세력들이 무조건 들어와 있는 코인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어거는 이런 식으로 ABC 상승을 할 거라고 제가 예전부터 말씀을 드렸는데 물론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전 매물대 부근에서 명확하게 반등 나와주고 있는 모습인데 아직까지는 이 라지 비파동 조정이 지금 여기서 끝난 건지 아니면 좀더 조정이 길어질지 혹은 이전 저점 뚫는 하락이 추가적으로 나와줄지 100% 확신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에서 무리하게 올라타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어거 좋은 타점 잡기 위해서는 어차피 이 라지 C파동 상승도 A, B, C 소파동을 만들고 올라가 줄 건데요. 그렇게 소파동 A파동이 나오는 것을 명확하게 확인을 한 후에 그 소파동 A파동에 대한 조정파동이 나왔을 때그 저점 부근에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구독자분들이랑 다같이 안전하게 한번 진입을 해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전 저점 이탈하게 되는 하락이 나와주게 되더라도 그렇게 만들어진 저점은요. 향후 몇년 동안 깨지지 않을 찐바닥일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급하게 가격 조정을 주고 급등이 나와줄 수 있어요. 습니다. 그렇게 급등이 나와주게 되면 똑같이 그 급등에 대한 조정이 왔을 때그 조정의 저점 부근에서 안전하게 진입을 하시면 되시는데 결국 이렇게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시면은 어떤 방향으로 가든지 간에 충분히 안전하게 수익 볼수 있는 자리를 잡을 수 있다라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랑 같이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대응 받으시는 것을 제가 추천드리는 거고요. 근데 사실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면은 돈 받는 것도 아닌데 왜 그렇게 매수 매도 신호까지 주면서 자선 사업하냐라고 의심하는 분들도 계시는데 일단 저희는 카카오톡 1,500명 꽉찬방두 개랑. 마지막 방은 현재 200분 정도 계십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로 방을 개설할 생각은 없고요. 저희가 돈 받고 운영이 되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만한 인력이 없기도 합니다. 근데 이게 저희가 굳이 이렇게 소통방에 들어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간단합니다 이건 결국 주식처럼 누군가가 사주면은 그만큼 가격이 올라가고요 누군가가 많이 팔면은 가격이 하락한다는 겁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저희 방 인원이 대략 3천 명 정도 계시는데 저희는 그한분한분 한분 담당해주시는 담당자가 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 시드를 어느 정도 다 체크를 해놓기 때문에 우리가 특정 코인의 비중 몇 퍼센트 들어가세요 라고 신호를 드렸을 때그 코인에 얼마만큼의 매수를 들어가면 그 코인 시가총액과 비교했을 때 그래도 몇 퍼센트 상승 정도는 나와주겠다라는 것을 대략 알고 가는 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미 이때부터 저희 방에 계신 분들과 그렇지 않으신 분들의 정보의 비대칭성이 생기는 구조고 그 순간 당연히 유리한 쪽은 정해지게 됩니다. 물론 이게 수급을 안다라고 해가지고 100% 수익이 아니기 때문에 기술적인 자리를 보는 것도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도 코인 바닥에서 꽤 잘하시는 트레이더 분들이 모여가지고 이렇게 팀을 만든 거고요. 저희 또한 더 확실한 수익을 위해서 저희는 정보를 공유를 해드리면서 다 같이 매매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든 거예요. 이걸 돈 받고 해주는 게 뭐예요? 은행에 있는 펀드입니다. 근데 아직까지 이 가상자산을 이름 해가지고 운용해 주는 건 법적 제도화가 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추후 2025년 25년도에 저희가 가상자산 운용사를 국내 최초로 설립을 하기 이전까지는 이런 식으로 무료로 이렇게 운영이 된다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일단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최근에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이 났었던 내용 먼저 전달드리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6월 1일 목요일 저녁 8시 44분에 숫자 7번 남겨주셔가지고 제가 그 다음 날 금요일 아침에 바로 답장 남겨 드렸고요. 메탈코인 추천 드렸고요. 매수가 1,300원 이하. 그리고 매도가 1,690원. 그리고 비중은 50%로 들어가라라고 이렇게 신호를 드렸습니다. 자, 매수 근거 보시면요. 라지 ABC 중 A 파동의 피보나치 0.786 되돌림 자리. 그 자리가 돌아오는 부분에 매수를 들어가며 또한 그 자리에서 반등 시에 내려온 파동의 최소 반등 구간인 피보나치 0.38위에 매도하겠습니다. 매수 체결 시에 매도 또한 꼭 걸어주세요. 라고 문자를 남겨드렸습니다. 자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라지 ABC 상승 중에 이 A 파도. 이 A파동의 피보나치 0.786 보시게 되면은 피보나치 0.786 부근이 되돌아오는 지점 왜냐면 예전에도 저희가 해당 부근에서 수익이 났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그 자리에서 지지를 받게 될 가능성을 염두를 해둔 거고요 자 그래서 1시간 봉 기준으로 자세히 보시게 되면은 이 오전 9시에 제가 신호를 드렸고요 자세히 보시면 오전 9시 반까지 1,300원 미만에서 매수를 할수 있었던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매수 체결이 됐을 거고요 그렇게 매수됐을 때그 자리에서 반 반등이 나오게 되면은 내려온 파동의 최소 반등 구간이 피보나치 0.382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내려온 파동의 최소 반등 구간 0.382 부근인 약 1690원 부근에서 매도 신호를 드렸고요 지금 이미 체결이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이 메탈코인 하나로만 지금 계좌 대비 30% 정도 다들 단타로 수익을 보신 상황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이 메탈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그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 코인의 타점은 최소 300%이상 이상. 300% 이상 수익을 예상하고 있는 자리 다 같이 대기 중이니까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한통 남겨주시고요 자 여러분 이렇게까지 해주는 채널 진짜 웬만하면 없습니다 그러니까 매번 이런 타점 놓치지 마시고요 저희가 뭐돈 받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아래 번호로 7번 문자 한통 남기시는 거 어렵지 않으니까 저희 소통방 꼭 입장하셔가지고 실시간 대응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차트 보시게 되면은 어찌됐던 내년에 있을 4년 주기 으로 오는 비트코인의 반감기를 코앞에 두고 있는 상황인데 그 말은 중장기적으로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앞으로 한동안은 상승장이 나와 준다라는 거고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잡게 되는 이런 타점은 예전에 있었던 몇 프로 뛰기 단타 타점이랑은 느낌이 다를 거예요. 아무래도 상승장 초입에 잡게 되는 타점이라서 최소 100%에서 200% 수익까지는 홀딩을 할 거고요. 말씀드린 대로 이제 상승장 초입이기 때문에 이렇게 매수하기 좋은 자리에서 가격이 오랫동안 머물고 올라가주진 않을 거예요. 자 무슨 말이냐면 보통 이렇게 좋은 자리에서는 가격 조절을 급하게 주고 급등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찰나에 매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더더욱 평소 하루 종일 차트를 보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면요, 저희랑 같이 소통방에서 대응을 받으시. 게 좋다라는 거고요. 이 가상화폐라는 것조차 우리가 몰랐을 때, 갑작스럽게 우리 삶에 다가왔었던 저번 불장의 느낌이 아니라, 현재 가상화폐 산업이 계속해서 커져가고 있는 지금 이 시점에서, 앞으로 다가오게 될 다음 불장에서는, 당연히 살아남는 알트코인들은 이전 고점은 뚫어줄 거고, 어그 같은 경우에도 역대 최고점 8만원 부근까지만 올라가 주더라도, 최소 지금 가격의 10배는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계좌 대비 1000% 이상 상승을 무난하게 볼수 있는 자리가 앞으로 나와준다는 라 거고 더군다나 밈코인인 시바이누 시가총액의 100분의 1 정도밖에 안 되는 덩치입니다 그러니까 추후 불장에 똑같은 매수세가 들어오더라도 밈코인인 시바이누보다 적어도 100배는 더 수익적인 코인이라는 거고 심지어는 그 이후로는 천장이라는 게 없어요 저항이랄 게 없기 때문에 앞으로 어디까지 올라갈지 아무도 모르는 상태고, 분명 어마어마한 상승 퍼포먼스 충분히 보여줄 수 있는 명분과 잠재력이 있는 코인입니다. 자, 근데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려도 어차피 안할 사람들은 안 해요. 결국 나중에 다 올라갔을 때, 그때 후회하시면서, 아, 이전에 누가 그렇게 말을 해줬는데, 그때 조금만 더 신경 써볼 걸 후회하실 분들 분명히 여기서도 계실 거예요. 그래도 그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행동을 하고 있는 저희 같은 사람들이 나중에라도 돈을 벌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절대로 그들을 비난하는 게 아닙니다. 다만, 제 구독자분들 중에 최소한 저번 불장을 경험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똑같은 실수는 반복하지 않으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이 되곤 있지만, 영리 목적으로 운영이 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한명한명 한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더분들이 대응을 해주신다고 라 보시면 되는데 그럼에도 간혹 가다가 문자 남겼는데 왜 아직까지 나는 연락이 없냐? 하면서 재촉하시는 분들 몇분 계시는데 이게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하루 10명, 하루 10명씩 끊어가지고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어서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요. 보통 그 다음날까지 연락을 드리고요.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저희가 담당자 배정해가지고 다 연락을 드리고 있으니까 그 정도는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시고 코인 매수매도 하시는 분들 그거 정말 바보 같으신 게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실시간성이 중요한데 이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인 셈이잖아요. 근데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을 쉽게 쉽게 넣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결국 그렇게 혼자 하시다가 저희 차 아오시는 구독자분들만 보더라도 대부분 평소가 바쁘신 직장인 학생 또는 주부분들이신데 늘 오시는 분들 며칠 같이 해보시고 하시는 말씀이 아, 이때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작 올걸 그랬네요 라고 말씀을 해주시는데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예요. 병에 걸려가지고 아프면 은 혼자서 수술 집도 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근처에 있는 병원에 의사라도 찾아가는 게 당연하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은 사실상 단타치라고 시장이 판 깔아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 못해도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씩은 가져가 주셔야 되는 상황이고요. 여러분 꼭 아셔야 되는 게 지금 코인 시장 정말 많이 똑똑해지고 있습니다. 이게 예전 불장 같은 경우에는요. 누구나 수익 볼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지금 앞으로 다가오게 될 다음 불장에서는 주식처럼 오직 정보의 비대칭성으로 승부를 봐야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모두가 다 아는 정보로 투자를 하게 되면은 과연 누가 돈을 잃겠어요? 결국 이 주식시장, 코인시장이라는 건 죄송하지만 누군가는 돈을 잃어주셔야지 그 시세 차익으로 저희처럼 수익 보는 사람이 생기는 구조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는 모를 수도 있을 법한 정보로 투자를 하셔야지만 최소한의 승산이 있다라는 거고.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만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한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문자 한번 남겨주셔서 본인이 가지고 계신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내 계좌 개선하면 좋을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이 되고 굳이 내돈 나가는 거 생각을 해보자면 지금 보내지는 문자 한 통의 통신료 정도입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그게 도움이 됐다 그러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그냥 한번 들려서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도 충분하니까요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한통 남겨주셔서 앞으로 실시간 대응 받으시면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